오늘 서울 외환시장에서 원달러 환율이 급등하면서 1달러당 1,427.8원에 마감지었습니다. 일본에서 다카이치 사나에 신임 총리가 선출되면서 달러 강세가 나타난 것이 주요 요인으로 분석됩니다. 이날 환율은 전 거래일보다 8.6원 오른 1달러당 1,427.8원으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장 초반에는 1,421원으로 출발해서 일시적으로 1,409.7원까지 하락했지만 오후 들어 수입업체 결제 수요가 늘면서 상승 전환했습니다. 시장에서는 다카이치 총리가 일본 사상 첫 여성 총리로 선출되며 아베노믹스를 개선할 것이라는 전망이 확산되자 엔화가 약세로 돌아섰고 이로 인해 달러 가치가 상대적으로 강세를 보였다고 평가했습니다. 다카이치 총리는 대규모 양적 완화와 재정지출 확대 정책을 이어가겠다는 입장을 내비치며 일본 금융시장을 자극했습니다. 이에 달러 인덱스도 상승세로 돌아서며 원달러 환율 상승에 영향을 줬습니다. 또한 외국인 투자자들이 국내 주식시장에서 순매도를 이어가며 원화 약세를 부추겼습니다. 유가증권 시장에서 외국인은 이날 125억 원을 순매도하며 전날에 이어 이틀째 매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수입 결제 수요가 이어진 가운데 일본의 통화 완화 기조 지속 전망이 겹치면서 환율 하단이 견고히 형성됐다며 주식시장 약세까지 겹쳐서 상승 압력이 커졌다고 분석했습니다.